네.
이제 검단 신도시의 공영주택용지 AA29 블록 공구 특별설계 공급 공모 선정과 관련돼서 그 여러 뭐 이런 의견 의혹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대장동 사건도 이제 그런 거 아니겠어요?
네.
네, 김민철 의원입니다. 인천 시장님께 이렇게 질의하겠습니다.
예. 네.
그 인천의 이제 검단 신도시 공영주택용지 특별설계 공모 관련돼서 혹시 내용 들어보셨나요?
예, 이번에 의원님 그 국감 하시는 걸 통해서 제가 들었습니다.
네.
네.
그래서 이제 여기에 어떤 걸 느끼셨나요? 여기에 보면 이제 검단 신도시의 공영주택용지 AA29 블록 공구 특별설계 공급 공모 선정과 관련돼서 그 여러 뭐 이런 의견 의혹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한번 살펴보셨나요?
네. 예, 지금 그 도시공사 자체적으로 지금 조사를 하고 있고, 다만 이제 그 취업 제한 문제나 행위 제한 문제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듣고 우리 시의 감사관실한테 조사를 좀 착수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.
네. 네. 아, 그러면은 조사는 착수를 한 건가요?
예, 지금 아마 시작을 할 겁니다.
네. 네. 그 이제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제 그 공공기관 전현직 직원들이 이제 별도의 회사를 차리거나 유관기관 건설에 결탁해서 이제 자신들의 정보나 인맥을 조직적으로 이렇게 활용해서 사건들이 많이 발생합니다. 지금 뭐 대장동 사건도 이제 그런 거 아니겠어요?
네.
그래서 혹시 이제 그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제 시장님께 말씀드린 거고요.
네. 네.
여기에 핵심은 그분이 이제 그 기획 주거 본부장으로 있다가 퇴직하고 바로 그 모 건설회사로 갔어요.
네.
그래서 거기에 건설회사가 선정될 수 있도록 이런 로비를 이렇게 했다는 거잖아요.
네.
그리고 그 부분에 이제 취업, 그 공직자는 3년 이내에 그 취업 제한 심사를 받아야 되는데 이분은 신청도 하지 않고 그 건설회사 명함을 파고 다니면서 이렇게 하고 다닌다는 거거든요.
네. 네.
이렇게 됐을 때 이제 이 부분은 어떤 거냐면 그 취업 제한 문제 그 공직자들이 이제 받지 않고 편법으로 그렇게 해 나가는 거. 앞으로도 꼭 이 건만이 아니라 다른 부분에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철저하게 이렇게 감사를 해서 바로 잡는 계기가 돼야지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인천시나 전국적으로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저는 생각을 갖습니다. 공정성에서 일단 의심을 받게 되거든요.
네.
여기에.
하여튼 저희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조사를 하고요.
네. 네.
그 소정의 절차를 거쳐서 뭐 필요하다면 뭐 그 수사 의뢰나 이런 것까지 하고 이렇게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 네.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지금 1년 전에 인천 수돗물 사고 하면은 시장님 머리 아프시죠?
2년 됐습니다.
<laughs> 2년 내.
<laughs> 예.
예, 그런데 이제 그 보니까 그 ISO 22000 국제 인증을 이렇게 획득했어요.
네.
그래서 그 이런 부분들은 꼭 인천뿐만 아니라 전국 지자체도 같이 알면 좋겠어요. 여기에 대해
네.
예, 그러니까 수돗물 그 생산하는 정수장을 식품회사 이상으로 관리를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 ISO 22000을 획득하기 전에는 제가 정수장을 가면 평상복 차림으로 제가 신던 신발 신고 그 정수장을 들어가서 점검을 하는데, 이제는 시장이라도 거기를 들어가려면 가서 위생복으로 다 갈아입고 장갑까지 끼고 거기에 들어가서 이제 하도록 돼 있고, 이제 일체의 날벌레나 이런 것이 날아들지 못하도록 이제 그 국제적 규격에 맞는 그 틀, 창틀 같은 거 이런 거 다 완비를 해야 하고요. 그다음에 매뉴얼이나 이런 것들을 다 완비를 해야 됩니다. 그 단계 단계별로. 그래서 그 영국 왕립협회로서부터 ISO 22000을 이제 획득을 했는데, 이제 식품으로서의 안전성을 인정을 받은 것입니다. 그래서 그것이 이제 전화위복의 그 기회가 됐다고 생각하고, 예, 뭐 저희가 열심히 또 그 잘 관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. 네, 많이 올라갔습니다. 네, 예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.